고현정 건강악화. 급작스런 입원 후 눈물의 병문안 정해찬, 엄마, 제발 버티세요. 연예계에서 갑작스럽게 전해진 고현정의 건강 악화 소식은 단순한 일시적인 사고가 아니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과 연예계는 충격에 빠졌고 고현정의 갑작스런 입원 소식은 대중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그토록 건강을 자랑하던 여배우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이송되었고 그 이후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변화들이 일어났다. 이 모든 사건은 고현정과 그녀의 가족, 특히 아들 정해찬과의 관계에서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한 감정의 폭풍을 일으켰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었다. 고현정은 오랜만에 방송에 출연할 예정이었고 새로운 드라마의 제작 발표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다. 그녀는 그동안 꾸준히 건강관리와 연기 활동을 병행해왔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다. 제작 발표 당일 고현정은 갑작스레 자리를 비우게 되었다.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통해 고현정이 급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인해 의료진의 안정이 필요하다고 발표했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불안한 분위기가 퍼져나갔다. 그녀가 그토록 준비해온 작품을 놓쳤다는 것, 그 무엇보다도 충격적이었다라는 팬들의 반응은 그저 우연이 아니었다. 고현정은 건강에 문제가 있었던 적이 없었던 것처럼 보였기에 이 갑작스런 일이 그 어떤 미리 예고된 경고 없이 다가왔다. 과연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었을까? 고현정의 건강 문제는 최근 몇 차례 방송을 통해 언급되었다. 유튜브 채널에서 그녀는 과거 건강 문제를 고백하며 그동안 자신의 몸에 대해 무시해왔던 사실들을 털어놓았다. 내가 아플 리 없다고 생각했다. 그냥 예민한 거겠지 하고 넘겼지만 그게 아니었다고 말했다. 사실 그녀는 오래전부터 몸이 이상 신호를 무시하며 병원에 가기를 꺼려했던 적이 있었다. 그러나 결국 그녀는 길을 걷다 쓰러졌고 그때 비로소 병원에 가게 되었다. 저 고현정이에요. 제발 살려주세요라고 외쳤던 그녀의 그 순간은 지금도 많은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한다. 그동안 겪어왔던 고통과 무시했던 신호들이 결국 그녀를 끌어내린 순간이었다. 고현정은 두 병원에서 협진을 받으며 치료를 받았지만 그녀의 상태는 여전히 극심한 고통 속에 있었다. 그녀는 끝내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았던 과거를 깊이 후회하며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의 말을 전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고현정의 입원 소식을 듣고 급히 병원으로 향한 그녀의 아들 정해찬이었다.
정해찬은 평소 대중의 눈에 잘 띄지 않는 인물이었고 과거 부모님의 이혼 후로 모자 관계가 소원해졌다는 인식이 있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그 모든 선입견을 단숨에 뒤집어버렸다. 정해찬은 고현정이 응급실에 입원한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병원으로 달려갔다. 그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고현정은 의식을 잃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어머니가 이렇게 아프고 또 이렇게 혼자 있었다는 사실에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엄마, 제발 버티세요. 나와 함께 있어 주세요라고 속삭이며 그의 눈에선 눈물이 흘러내렸다. 이 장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정해찬의 갑작스러운 병문안은 단순히 어머니를 걱정하는 아들의 모습이 아니라 그동안 소원해졌던 관계를 되돌리려는 강렬한 감정의 표현이었다. 고현정은 엄마라는 사람은 그냥 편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오히려 아이들과의 거리를 만든 건 아닌지 모르겠다며 자신의 상실감을 고백했다. 고현정의 건강이 회복되면서 그녀와 정해찬은 점차 더 가까워졌다. 정해찬은 고현정의 병실에서 시간을 보내며 어머니에게 이제는 과거의 고통을 덜어주고 더 많은 사랑을 나누겠다고 다짐했다. 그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무엇보다도 다시는 그 어떤 일이 있어도 멀어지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이제 고현정은 다시 일어섰다. 그녀는 다시 배우로서의 활동을 이어가며 팬들에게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 이번 건강 문제는 단순한 신체적인 고통을 넘어서 그녀에게 인생의 소중함과 가족의 중요성을 일깨워준 계기가 되었다. 엄마, 제발 버티세요라는 정해찬의 간절한 말처럼 고현정은 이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는지를 실감하며 앞으로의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기로 다짐했다. 그녀는 더 이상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사람 고현정으로서 다시 한번 팬들과 소통하고자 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건강 회복을 기원하며 그동안 그녀가 겪었던 아픔과 슬픔을 공유하고 있다. 고현정은 이제 그 어떤 일에도 부딪히지 않도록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삶을 살아갈 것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녀의 팬들과 다시 한 번 더 진정한 연결을 맺을 것이다. 고현정의 건강 악화 소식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었지만 그로 인해 고현정과 가족, 팬들 간의 관계가 재조명되는 계기가 되었다. 이제 그녀는 다시 한번 건강을 되찾으며 인생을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